대한민국 법률대상 입법부문 박근혜 의원님, 귀하께서는 대한민국 법률대상위원회의 엄정한 심사 결과 제이 회 대한민국 법률대상 입법부문 수상자로 선정되었으므로 이를 국내외에 길이 표창합니다. 대한민국 법률대상위원회 공동위원장 일동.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상을 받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그동안 법률 소비자 연맹이 매년 국정감사 모니터단을 구성을 해서 우리나라 의회 정치 발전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시는 것을 보면서 마음속 깊이 감사하기도 하고 기쁘고 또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 상은 오히려 법률 소비자 연맹이 받으셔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이 상은 국회의원인 저에게 굉장히 의미 있고 영광스러운 상입니다. 더 열심히 하라는 격려로 알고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근에 세계적인 경제 위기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예외 없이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회와 정치권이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이것은 아, 앞으로 우리의 미래와 또 국민의 그 삶을 좌우하는 정말 그 중요한 문제이고, 저 역시 무엇이 바른 것인가 하는 데 대해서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입법부인 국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당연히 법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러나 개개의 법률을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민의 마음속에 신뢰라는 더 큰 법을 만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법치가 가능하고 국민의 힘을 하나로 모을 수도 있고 지금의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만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정치권이 사심을 버리고 국민만 바라보면서 노력한다면 결국 국민들도 다 알게 되시게, 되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에게 이런 의미 있는 상을 주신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앞으로 그런 정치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